예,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오늘 한국장 무난한 조정 장세를 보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질문에 어렴풋이라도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으시다면 장을 예측을 하고 매매를 하시는 분 아니실까라는 생각도 들고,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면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일단 어제 미장이 휴장이었습니다. 연휴에 들어갔고 이제 오늘 밤에 다시 열리는데, 미장이 열리기 전까지 이제 한국장은 어느 정도 눈치 보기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예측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 다음 주 월화입니다. 12일과 13일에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와 생산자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변동성을 만들 만한 지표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돌발 악재, 돌발 호재만 없다면 계속 무난한 조정 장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런 흐름을 여러분들께서 만약 잘 모르시고 매매를 하신다면 다음 주에 있을 지표를 예상을 전혀 하지 않고 지금 돌파 매매라든지 이런 걸 잘못 하신다면, 돌파 매매를 했는데 물렸어요. 근데 다음 주 지표가 소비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높아요. 꺾이지 않았어요. 그러면 폭락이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정말 단기 최고점에서 물려서 또 마음고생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큰 흐름에서 주식 매매를 항상 하시고 스케줄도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제 영상 같은 게 종목 분석이 없더라도 여러분들께 그런 흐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원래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종목 이제 매매를 해서 수익 나는 것도 좋지만 어떤 큰 흐름 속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예측이라는 이런 부분을 굉장히 좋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예측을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손해가 없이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맨날 종목 분석만 보시는 분들은 결국 성공하기는 힘듭니다. 큰 어떤 흐름에 대한 이해가 없으시면 주식 굉장히 힘들어요. 물론 반등개미 <laughs> 종목 분석하는 것만 봐도 평균 이상으로 계속 수익을 내실 수는 있지만, 진짜 주식을 잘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종목 분석 없이 말씀드리는 어떤 영상들, 내용들을 더 잘 챙겨보시면 여러분들 주식에 눈 뜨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거 놓치지 않고 그냥 재미없더라도 지겹더라도 그런 영상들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조정 장세를 보였고 어제 빠진 어느 정도 하락분 같은 걸 만회하는 그런 장세였는데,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 제가 여기서 이제 분석을 드렸고 뭐 지금 3일 연속 계속 수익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고점이 되면 수익 실현 하시면서 잘 가져가시든지 뭐 전량 다 뭐 추석을 앞두고 돈 빼실 분들 있으시다면 이런 데서 그냥 용돈 벌이 겸 하시고 빼시고 다음 주 매매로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종목들 보면 모다이노칩도 역시 제가 이제 분석을 드리고 뭐 수익권 나오고, 다시 제가 이제 어제 그제 뭐 제가 말씀드린 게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이평선에 다시 닿는 것들이 있다. 이런 종목들은 손절 잡고 한번 보시면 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모다이노칩도 역시 이평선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뭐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리지는 진짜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약간 극혐하는 자리들이 이런 자리인 거죠. 이런 자리에서 물리면 물려도 물론 여기는 뭐 본전이 왔지만 본전이 안 오고 이제 나는 이런 데서 매매를 했는데 와도 그냥 본전이에요. 근데 이평선 근처에 잡은 사람들은 뭐 반등 나오면 수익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평선이 중요한 것이고 반등하는 거, 슈팅봉의 돌파를 쫓아가지 마시고 눌림 자리에서 잡아서 수익을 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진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반등개미 계속 보시면서 이걸 여러분들께서 돌파에 잡지 말고 이평선 눌러줬을 때 그냥 잡고 만약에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 돌파해서 잡아서 손절하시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진짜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종목도 거의 이평 근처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그런 종목도 올라갔다가 눌림 자리 오면 잡으시면 수익이 당연히 잘 납니다. 거의 아주 굉장히 높은 100%는 아니지만 정말 높은 확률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이런 거 여러분들이 1년 내내 조금씩 챙겨가시면 진짜 무시 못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모다이노칩 이런 건 이제 보셨으면 이런 지금 놓치셨어도 돼요. 앞으로 이제 일어날 종목 분석과 타점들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잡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디케이락 같은 것도 최근에 분석드리고 뭐 나왔지만 다시 수익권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도 역시 좋은 타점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케이락도 뭐 괜찮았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영보화학은 이제 여기서 분석을 드렸어요. 이때 아마 제가 말씀을 드린 게 다 기억나지 않지만 이평선 근처에 있으니까 여기 타점 한번 잡아볼만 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빠졌어요. 안타깝게.
빠졌는데 이평선에 잡으면 본전은 오죠. 만약에 이게 내일 위로 올라간다면 슈팅 날 때 뭐 1차로 파시고 슈팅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작게 올라가도 뭐 수익권이나 본전은 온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상한 데 물리셔가지고 아, 나 마이너스 10%, 20%, 30%야 뭐 이럴 일이 별로 거의 없는 거죠. 이평선 근처에 잡으면 본전 오니까 이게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제 본전에서 정리하시면 되거나 뭐 약 손절 하셔도 되는 거고, 나는 한번 기다려 보겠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올라갔다가 올라오면 수익 실현 하시면 되는 거고, 아직 생각이 없으셨던 분들은 지금 진입보다는 차라리 슈팅 나고, 아마 이때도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슈팅 나고 눌러주는 자리에서 한번 생각 해볼만 하다라는 말씀 정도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쫓아가라는 게 아니라 지금 아직 생각 없으신 분들은 슈팅 나고 다음에 눌림 자리 정도 볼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산업 같은 경우도 분석을 드렸는데 이평선 근처죠. 제가 근데 이거는 뭐라고 그때 말씀드렸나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이평선 근처에서 잡으셔도 된다 그러고, 뭐 뚫고 나서 이 자리나 뭐 이 자리에서 잡아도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만약에 그 다음날 잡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본전으로는 맞네요. 다행입니다. 근데 좀 보셔도 될 것 같고, 뭐 우리산업홀딩스 역시 말씀드렸죠. 우리산업홀딩스는 제가 이거는 기억나네요. 제가 여기서 잡지 말고 이평선에 닿을 때 한번 손절 잡고 생각해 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이평선 근처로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서연이화. 서연이화는 제가 뭐 차트, 다른 차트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평선 지금 위에 타고하고 있다. 굉장히 괜찮은 차트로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근데 지금 이게 내려와 주면 좋겠는데 지금 쫓아가서 만약 잡으시면 제가 이날인가 분석 드렸을 텐데 뭐 쫓아가서 수익이 났다면 그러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수익이 나신 분들 계시다면 수익 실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연이화는 뭐 빠짐없이 올라가고 있네요. 근데 좀 내려오면 좋겠죠. 이것도 뭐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한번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덕우전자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덕우전자도 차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계속 수익권에 있었습니다. 계속 수익권에 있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 만약에 여기를 다시 뚫어낸다면 뚫고 나서 눌림자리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자리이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잡으신 분들이 있는데 계시다면 뭐 수익, 이게 여기 잡았으면 이게 지금 봉 작은 것 같아서 6%, 7% 봉이거든요. 어느 정도 수익 실현 하시고 뭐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덕우전자도 말씀을 드려서 뭐 최근 말씀드린 종목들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SDN 같은 경우 제가 말씀을, 그건 좀 예전에 드렸던 것 같은데 아마 여기서도 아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표시는 안 해놨는데 수익 나오고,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큰 그림을 보시면, 뭐 아직 파동은 남은 것 같습니다. 파동은 남은 것 같아서 지금 쫓아가신다기보다는 이런 종목들 이제 제가 말씀을 이렇게 드렸잖아요. 이평선 위에서 뭐 괜찮다라고 말씀드린 것들은 여러분들께 스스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이평선 근처에 오면 잡으시면 수익권 이런 것도 뭐 지금 당장 잡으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분명히 이평선 근처에 있는 것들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메모를 따로 해 놓으셔도 되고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이런 종목 이평선에 왔네 라고 생각하시고 매매 한번 손절 잡고 들어가 볼까? 물론 100%는 아니죠. 근데 이런 데서 잡아서 마이너스 지금 나오고 있는 사람들보다는 잡았는데 빠져, 이 정도 빠져, 손절하세요. 뭐 계속 들고 있습니까? 손절하시고 올라오면 다시 잡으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뭐 또 빠져. 그러면 또 손절하고 또 잡고, 그러면 언젠가는 자꾸 이평선을 들락날락 들락달락 하는 종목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종목들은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평선을 지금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혹시 있다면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근데 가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이평선 왔다 갔다 했는데 개미들이 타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런 종목들은 한번 <laughs> 밑으로 굉장히 크게 뺐다가 올립니다. 그러면 정말 좋은 여러분들께 힌트인데, 이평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평선을 크게 이탈해서 쏟았는데 다시 이평선은 빠르게 올라오잖아요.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SDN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지금 차트가 그런 식으로 나온 차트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는 제가 조금 아쉬웠던, 여러분들께서 이거 어제 제가 말씀드릴까 말까 제일 고민했던 차트거든요. 화성밸브였는데, 이제 저 어제 종목 분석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놓쳤던 종목인데, 이건 뭐 길게 볼 건 아닙니다. 근데 이런 차트죠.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이평선을 받치다가 한번 쏟았는데 지금 올라갔잖아요. 올라왔어요. 지금 이 근처에 있다가 딱 한번 슈팅 보면서 올라왔는데, 이걸 쫓아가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런 자리 만약에 올라왔으면 당연히 여기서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아니고 안 내려와. 근데 보면 가만히 보면 여기를 지켜주잖아요. 뭐 여기 위라고도 봐야 되는데, 이렇게 지켜주는 종목들은 한번 위로 다시 한번 쏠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이거는 비슷한 차트는 몇 번 말씀을 좀 드렸어요. 좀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 한번 공부해 보시면 합니다. 좀 이건 여러분들께 스스로 찾으셔도 되고, 이런 종목들은 근데 조금 위험한 자리 아니냐? 물론 위험한 자리 쏟아지면 이평선은 손절 잡으셔야 돼요. 근데 올라가서 뭐 어느 정도 지지를 보인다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아니라 올라갔다가 이런 자리보다는 쏟아놓고 다시 회복을 했잖아요. 완전 V자까지 아니더라도 회복을 했어요. 근데 옆으로 가. 근데 지켜줘. 근데 올라갈 수 있어. 물론 이거는 좀 간이 작으시거나 담력이 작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초보들도 안 하셔도 됩니다. 초보들은 그냥 이평선 매매하시는데 대신 차트 보고 나는 좀 대응할 수 있겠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생각할 만한 그런 차트라고 말씀드리고 공부 겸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삼진 엘앤디를 한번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삼진 엘앤디 한번 크게 차트를 좀 보면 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삼진 엘앤디 근데 뭐 좋다라기보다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이거 지금보다는 만약에 여기 지금 뺐다가 지금 다시 지금 올리는데 이평선이 지금 다 이게 저항이거든요. 이 저항을 뚫고 다시 올라왔다가 지지를 받으면 이것도 이평선에서 지지받다가 한번 이 고점 정도까지 아마 이 고점이든 뭐 여기든 여기든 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보다는 올라가서 눌림에 올라갔다가 눌림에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천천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종목 말씀을 드리겠고, 추석 앞두고 여러분들 무리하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 종목들 말씀드렸지만 눌림이 아니면 굳이 뭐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나는 차라리 그냥 마음 편하게 <laughs> 추석을 명절을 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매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매매 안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계시고, 반등개미가 분석해주는 종목들 공부만 하세요. 공부만 하시고 다음 주 12일과 13일 지나서 매매하셔서 그때 대응을 해 가시면서 수익을 보셔도 되니까 절대 서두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15분 정도인데 여러분들 매일 20분, 10분씩 제 영상 꾸준히 보신다면 정말로 주식 잘하실 수 있습니다. 믿고 6개월이든 1년이든 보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주식으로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